저건 버리지 않겠지? 오! 일단 요거는 어떻게 뜯냐? <laughs> 간식 아니거나. 머리끈. 이거는 배송비 안 내려고 하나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또 크로우 캐년에 미쳐있는 사람으로서 또 요런 거 하나 사려고 했는데 때마침 딱 이런 액세서리들 살 일이 생겨가지고 이거 뭐야? 같이 주문을 했고, 그리고 요거는 어, 알코올 수업을 주셨네요. 보관팩이랑. 그리고 간식 아니에요. 까까 아니에요. 여기는 친구가 참 어이가 없는 게 친구가 일본에 사는데 저한테 피어싱을 좀 주문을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택배를 보내주는 겸 해서 자기 택배도 시킨 건데 <laughs> 진짜 어이없지만 친구 거는 이게 다예요. 달랑 이거. 이게, <laughs> 이게 다고, 아 진짜 내가 생각해도 좀 어이가 없는데 친구 거를 사면서 나는 이제 일곱 개를 샀다. 아 정말. 야, 나한테 다시는 이런 거 부탁하지 마라. 아 정말. 우리 엄마가 보면 또 난리 난리. 오 귀여워. 일단 이거는 요즘 또 힙함 요런 거에 또 꽂혀가지고 조거 팬츠도 사고 이런 앤티크한 피어싱. 아, 너무 예쁘네. 아 이거 사길 잘했다잉. 이거랑 또 이거는 나비. 앤틱 나비. 아 예쁘다. 오 이거 생각보다 더 작은데? 이거는 이것도 앤틱인데 뭐였더라? 무슨 리프? 로즈 리프는 아닌데 일단 장미예요. 이파리까지 같이 있는. 그리고 아 이거는 오 예쁘다. 좀 큰 거, 큰 거랑 두 개로 껴도 예쁠 것 같은데 큰 것도 살까 그랬나? 초록 색깔 이렇게 나비. 야 정말 야, 니거 이렇게 세 개 시키려고 이렇게 일곱 개를. 그래도 뭐 예쁘니까. 예쁘니까 됐지 뭐. 에휴, 정말. 마지막은 우리 귀염둥이 찌와 찌와. 입술에 침 묻은 찌와. <laughs> 어. 버리겠다라고 했는데 진짜 버릴 뻔했네. 이런 멍청. 계란.
받아 받아.
릴리.
아, 무 보고 먹어라 빨리. 아, 사진 찍나?
네.
<laughs> 디스플레이가 안 되는데.
릴리. 이니.
동영상 찍어?
응. 이니. 잘 먹겠습니다.
음.
스테이크 굽기 미디움 레어인가요?
아, 굽기.
네.
그걸 뭐라고 해야 되나? 레어라 해야 되나?
레어는 안 익은 거.
아, 안 익은 거? 그러면 레어 말고 웰던?
웰던은, 웰던은 많이 익은
응, 강아지 줘봐, 아빠.
medium well done 같아.
안 질기나?
응.
음.
아니, 다리를 잡고 누웠는데? 아빠를 보면서?
달라고. 저 사람이 전에는 나를 미워하는 것 같더니만은 아닌 것 같네 이런 식으로
고구마 달라고? 고구마를 줬으니까 착한 사람인 거지. 뜬금없이 왜 마우스가 있는 거야? 어? 마우스. 릴리 봐. 릴리야. 귀여워.
따라오잖아 이제.
<laughs> 간식 있을 때만 아빠한테 가잖아.
앉아라. 앉아.
아, 난 저한테 왜 줘?
앉아. 앉아. 앉아라.
<laughs>
야, 릴리 앉아.
말 안 들어.
앉아. 그렇지. 손. 손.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는 못해요.
음. 됐어. 끝. 많이 먹었다.
내 거 되게 무겁네.
음.
아, 진짜 맛있어. 이거 혹시 안에 있던 거야? 제일 구석탱이에?
몰라?
음...
아, 말해도 되지? 일단 노래를 부르잖아.
티비.
그건 괜찮아.
네. 네.
저작권.
많게 이게 다 못 먹는데. 이거랑 저거랑 하면 다 못 먹는데. 백반 먹는데.
작은 거
저번에 소자 시키니까 두 명 먹으면 남고 세 명 먹으면 조금 부족하고 그랬더라고.
감사합니다. 음, 맛있겠다.
음, 햄버거로 안 나와요, 밥?
어?
밥.
밥을 시켜야지.
아, 그럼 저는 그냥 햄버거 먹을래요.
밥 하나만 주세요.
네. 두 개 주세요. 예.
밥이 나온 거.
뭐 많은데요?
하나 먹어볼까?
심지어는 마트 안 가자 이거. 답답한 집에 그냥.
우와, 대박. 아, 이거 외국 거구나? 아닌가? 촬영이 안 되고 있었어. 어떡해. 진짜 바보 같아. 하, 정말. 하, 소개라도 일단 처음 하는 것처럼. 자, 일단 <laughs> 이거는 닥터자르트 미스트예요. 이거는 제가 욕실에다가 두고 쓰려고 유명한 거니까 이거 하나 샀고요. 그리고 요거는 <laughs> 이렇게 거치대예요. 어, 화장할 때, 뭐 드라이 말릴 때 뭐 여기다 핸드폰 거치해놓고 영상 보거나 뭐 핸드폰 할 때, 음, 동영상 볼 때 좋을 것 같고, 탭도 거치를 할 수 있더라고요. 여기 미끄럼 방지 같은 패드도 있어가지고 쓰기 좋을 것 같고, 생각보다 훨씬 더 견고한 것 같아요. 막 되게 뻑뻑해요. 이게 훅 넘어갈 거라 생각했는데 되게 뻑뻑하고 각도도 생각보다 세심하게 조정이 되는 것 같아서 이거는 되게 좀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산 게 아니고요. 이거는 제가 성수동 갔을 때 뭐 인센스 향 제품을 파는 가게가 있었는데 거기서 로즈로 샀거든요. 근데 이게 그때 종류가 뭐 라벤더, 이 나그참파였나? 그 오리지널, 뭐 로즈, 뭐 다른 까만색으로 된 뭐 그런 것도 있었는데 뭔가 룸 스프레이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이거를 오리지널 그 절간 냄새를 뭔가 방에 뿌리면 너무 진할 것 같아서 뭔가 도전하기가 힘든 거예요. 로즈로 일단 사봤거든요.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티야 에어 freshener 나그참파 향이에요. 어머.
어, 그 인센스에 너무 진한 향은 없고 조금 더 산뜻한 느낌이에요. 이거는 그래도 그래도 방에 쓰는 거니까. 그래도 절간 냄새? 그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칵테일 바 그런 데에서 나는 그런 향? 좋아요. 저는 만족합니다. 근데 개취로는 로즈가 조금 더 좋은 것 같네요. 아, 포장 너무 예쁘다. 요거는 어거스트 하모니 라는 액세서리? 맞나? 액세서리였던 것 같은데, 액세서리 파는 데였던 것 같은데 거기서 아, 너무 귀여워. 포장. 아, 너무 귀엽다. 오, 오 스티커네 이거는. 이거 아무래도 실버기 때문에 이런 비닐팩? 지퍼백에 보관을 해줘야 되더라고요. 음, 음, 박스 너무 귀엽다. 어, 귀여워. 스마일. 너무 귀엽다. 짠. 팔찌를 샀어요. 이게 인스타 보다가 샀나? 너무 예뻐가지고. 예쁘다. 이렇게 생긴 건데 실버예요. 우알롱 제품을 샀어요. 원래는 제가 조거 팬츠를 되게 싫어했는데 조거 팬츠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도 하나 샀지만 이 우알롱 제품을 계속 사고 싶었는데 이게 항상 예약 판매처럼 뭐 언제부터 발송 뭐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웬걸? 근데 시월 이십오일부터 순차 배송이라고 돼 있었는데 삼 일 만에 왔네요. 우체국 배송으로. 그래서 일단 배송 자체는 너무 늦게 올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기대를 안 했는데 빨리 와서 너무 일단 행복하고요. 일단 까만색으로 샀어요. 까만 색깔. 이거 크롭을 살까 그냥 일반을 살까 하다가 일반을 샀는데 이게 사이즈가 내가 뭘 샀지? 이 남녀 공용이라서 좀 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S를 샀어요. 요거는 요번에 캠핑 갈 때 입을 거예요. 근데 너무 크지 않고 날, 낙낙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든다. 일단 뭐 자세한 건 입어봐야겠지만, 그리고 요게 요즘 그렇게 핫한 조거 팬츠잖아요. 이 우알롱 제품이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길다. 제가 키가 백오십육이거든요? 네, 백오십육인데 발가락까지 와요. 미디움 할라 했는데 S 하길 잘했다. 미디움 했으면은 교환했어야겠는데? 주머니도 깊고 깊다는 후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고무도 되게 짱짱하고 일단 입어봐야겠지만 예쁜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세트로 이번에 캠핑 갈 때 입을 거예요. 나이키. 이거는 제가 한 이 주 전에 샀는데 아직도 개봉을 안 했어요. 짠! 이거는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이고요. 이 사이즈 모델, 아, 여기 있다. 디디 오삼구팔 다시 육일오. 사이즈는 이백삼십. 매장에 이백삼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살 생각이 없었는데 제가 정말 다행히도 신발 욕심이 별로 없어요. 신발 욕심이 없고 진짜 몇 년에 한 번씩 사고 어차피 신는 것만 신고 신발장에 나머지는 다 넣어놓는데, 그래서 이제 남자친구가 이제 신발 본다고 해서 갔는데 남자친구가 마음에 드는 건 사이즈가 없고 이거는 그냥 제 여자 거는 나가는 쪽으로 무조건 봐야 되더라고요. 나가는 길목에. 그래서 봤는데 제가 에어맥스 이 구십일 거예요. 구십 라인을 되게 좋아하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때마침 완전 제가 좋아할 만한 딱 분홍색. 너무 예쁘죠? 완전 핑크. 그리고 여기 뒤꿈치에 무궁화가 있어요. 무궁화 에디션으로 나온 거더라고요. 제가 또 무궁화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발목에 타투도 무궁화라서 아, 이건 진짜 운명이다. 이거는 데스티니다. 해서 그냥 바로 샀어요. 그래도 이번 쇼핑 하울은 되게 쓸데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아닌가?
후드랑 조거 팬츠 둘 다 S 사이즈 우알롱 제품으로 구매했고요. 그리고 요건데 너무 귀엽죠? 지퍼백이랑 스티커, 그리고 이렇게 명함, 아, clean care tip 적혀있는 거 적혀있고요. 그리고 아, 이거 너무 주머니 너무 귀엽다. 아, 이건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이 에코백, 에코 주머니, 이런 파우치 같은 거. 그리고 팔찌는 요건데 예쁘죠? 이렇게 하트 있고 어거스트 하모니 이렇게 글자 있고, 그리고 연결 부분에 이렇게 귀여운 참 같은 게 달려있어요. 그래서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런 것도 다 하트고 너무 귀엽다. 이거는 잘 하고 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룸스프레이 나그참파랑 로즈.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닥터자르트 미스트. 그리고 요거 거치대예요. 각도 조절되고 접어서 휴대하기 좋은 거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에어맥스 구십. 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하, 이것 봐, 미쳤어. 너무 예뻐. 색감이 이거 진짜 새거. <laughs> 이것도 들어있어요. 택도 안 떼고 아직. 여기 무궁화 너무 예쁘죠? 이건 잘 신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정리하려고 종이 빼니까 안에 깔창도 이렇게 꽃무늬예요. 진짜 디테일 대박이다. 어, 먼지 들어가 있어. 디테일 대박. 너무 예쁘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유, 어, 아니,
잘 안 뜯겨요. 감사합니다.
아니, 난 찍는데 손 나오면 또 그런 가지고.
<laughs> 목소리도 나올 거예요. 손뿐만 아니라. 아, 감사합니다.
그래? 맛있게 먹어.
<laughs>
왜 웃어?
아, 원래 모습이다.
음, 너무 평소, 평소 모습이다, 그치?
다정한 실장님. 그럼요, 그럼요.
음.
사회생활 참 힘드네요. <laughs> 한 돈.
정말 하나도
삼백 그램, 오, 이백 그램인데 포장은 삼백 그램 주는구나.
음.
불쇼!
또 찍어?
어. <laughs> 여기 냉면 맛있지?
응.
역시 근데 돼지갈비랑 냉면이랑이지.
뭐야?
나 한 입만 먹어도 돼? 혹시 이렇게, 이렇게 감싸줘. 면 좀. 네. 면 좀 감아줘.
뭐라 그랬어?
불 빼주신대. 맛있겠다. 김치. 그리고 밥. 완전 옛날부터 있던 가게라서 딱 느낌이 딱 저 호랑이에서 난다, 오빠. 어, 간대! 빨리!
아니,
귀여운 거 한번 보여주세요. 귀여운 척. <laughs> 귀엽네.
내 시야에서 유진이는 이 선에 얼굴이 잘려.
어. 잘린다고?
그러니까 내가 내 시야에서 보면 눈 있는 데가 이렇게 가려져 있거든, 선에.
어. 아, 진짜? 와우. 꼬리 염색해야겠다.
천천히, 천천히. 릴리. 천천히 가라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마냥 신났어 그냥.
천천히.
릴리는 그냥 지금 공원 산책이야. 도그쇼 연습이 아니라.
헤이. 헤이. 릴리. 헤이.
엄마는 엄마가 아니라 심판이야. 어?
엄마는 엄마야.
그러면 안 돼. 아, 연습이잖아 이거는. 맛있겠다. 리, 맛있는 냄새 나지? 코로풀 냄새. 귀여워. 저는 무조건 찍어주잖아. 근데 저것 봐. 호랑이야. 코로풀이랑 커피. 아니야, 그건 고양이 거. 올라가 보세요. 헤헤, 구경해볼까? 니니 마음에 드는 거 있나 봐보세요. 신중한 쇼핑을 하고 계시구만. 니니의 픽은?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사 호. 모동숲에 사 호가 입는 옷. 아, 이거 너무 귀엽다. 너구리. 근데 왜 이거보다 이게 제일 귀여워. 루돌프. 엉덩이 하트. 어, 귀여워. 승차감 어떠세요? 이거 마음에 드세요? 졸려요? 너무 편해요? 니니도 궁금하대. <laughs> 귀여워. 음, 내게 더 예쁜 것 같아, 확실히. <laughs> 어때? 누구 게 더 예뻐? 여기 너무 얇잖아. 아, 잘 못했다. 너무 많이 깎았다, 여기. 만져봐봐. 여기 너무 얇다. 어느 정도 그 일정한 두께가 있어야지. 거기 너무 훅 깎였잖아. 뭘 노려. 아, 귀여워. 초록 색깔. 생각보다 초록색 잘 어울리고 예쁘다. 오히려 파란 것보다 뭔가 매직키드 마술이 같고 마음에 들어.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이 치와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치와와.
그리고 우리가 만난 날. 너무 귀여워. 괜찮은데? 생각보다. 아니 이게 영상으로는 괜찮은데 실제로 보면 좀 둔탁하다.
어,
여기에 끼기에는 좀 굵다, 맞지?
어, 맞아.
괜찮아? <laughs> 귀여우니까. 그치?
어.
손이 겁나 예쁘게 안 나온대. 이렇게 할까? 뿌이. 크로스. 맛있겠다. 어, 여기 어묵도 들어있어, 오빠.
이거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소스 두 개네.
아, 두 종류네.
왜 이렇게 생각났네. 또 와버렸네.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것 같다. 할머니 이거 덜어줄까? 아빠는? 이거 맛있어, 여기. 어. 여기 이것도 맛있어. 어. 음, 채우겠다. 내가 따를까?
다른 거야? 하나 달라고?
어, 아빠, 아빠 먼저 드리고.
안 되네.
그게 더 적어?
한참 적은데?
그럼 내 거랑 바꿔야겠다. 바꿔줘. 내가 더 많은 거 먹을래.
이렇게?
<laughs> 어.
저건 좀 너무하지 않아?
아이, 아빠 건강을 위해서 내가 효녀잖아, 또. <laughs> 너무 웃겨. 저거 찍고 있어. 처음 보는 맥주래. 오빠. 편의점에 많은데.
더 올릴까?
아, 음.
들어서 내리가.
야, 올리지 마.
영상 올리 내리가지고 걸어왔어. 그런가 무거운 끄고 걸어왔어. 어떻게 되고. 그래, 이게 짜면 먹고.
아니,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 니니. 어. 먹어. 귀여워. 맛있어요. 더 줘? 야, 니 코에다가. <laughs> 냠딩. 왜 거기서 자, 오늘은? 어? <laughs> 아이 귀여워. 찌찌찌. 싱싱. 뽀시뽀시뽀 진짜. 아, 간지러! 꼭! <laughs> 냐냐냐냐냐냐. 어? 아, 이뻐. 물개야, 물개? 이게 물개야? 아, 도망가! <laughs> 아야! 간지러! 간지러! 귀여워.